하나님이 그 기도 들으시고 좋은 날씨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뭘까요? 공기예요. 그리고 물입니다. 예. 그리고 음식이겠지요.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에 이렇게 내몰았을 때에 몇 년 동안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습니까? 40년. 이 한 사람의 생애가 보통 40년을 이렇게 주기를 걷는데, 한 사람의 생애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만나가 내렸을 때는 야, 이거 뭐지? 이거 뭐야? 메추라기가 내렸을 때는 고기를 얼마나 많이 먹었던지 우리 한국 사람들 보면은 코에 냄새가 날 정도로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 농사 짓지 않고 아침 되면 만나 또 메추라기 고기 주셨는데 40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이 해준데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았어요. 원망하며 사셨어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살면서 원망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어요. 그건 여러분 생각이에요. 근데 감사하면은 마음에 늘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늘 감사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호수 아마 북쪽 아마 중간쯤에 이렇게 그 작은 이런 동산이 하나 있어요. 그 동산에서 이렇게 펼쳐지는 이 언덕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서시고 이게 스타디움 같이 이렇게 쭉 앉으셔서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 그런 모습이에요. 문제는 제가 이제 그 예수님이 섰던 장소에 가지고 서서서 한 10m, 15m 이렇게 양사방이 흩어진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서서 이야기하는데 모두가 귀에 잘 들린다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연을 잘 이용하시면서 말씀을 전하셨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자연을 이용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피어있는 꽃, 우리 목사님도 이렇게 발로 밟았지만은 여기 뭐지요? 앞에 있는 거 네이크로바 이렇게 꽃이 피가 있는데 그거 밟아도 왜 내 밟았어? 이런 소리 안 해요. 예. 그리고 꺾어 이렇게 해도 왜 날 죽여? 그런 소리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게 덜풀. 그리고 아마 예수님이 백합화를 보라 했는데 백합화는 우리 한국말 번역이 잘못돼 가지고 아네모네예요. 여러분 아네모네 아시는가 모르겠네요. 예, 잘 모르면 그냥 아네모네 이렇게 <laughs> 하시면 됩니다. 그 아네모네 이렇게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꽃들, 또 지금 뭐 새가 별로 날아다니지 않지만은 날아다니는 이 참새까지 다 먹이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가끔 겨울철에 저희 집 가까이에 프레스코 이렇게 식품점이 있어요. 거기 가보면은 들어간 보면은 이게 백열등이 이렇게 많이 켜졌어요. 거기 보면은 참새들이 말입니다. 서로 따뜻한 데 앉으려고 서로 이렇게 싸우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참새도 미지개 꼬지개 하면서 서로 따뜻한 자리에 찾아가려고 하는데도 하나님이 다 저들을 먹이신다는 그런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먹는 거 걱정하신 사람 있습니까? 아마 카나다 오신 분은 의식주 이거 걱정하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정부에서 얼마나 잘해준지 몰라요. 우리 건산 보시면은 뭐 아파트에 보면요, 집이 얼마나 좋은지요. 네. 그것도 많이 내지 않고, 네, 4분의 1 내면서 그 좋은 집에 아파트에 그것도 독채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실 가만히 보면은 우리 카나다에 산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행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러시아에 있는 그 고르바초프가 카나다 와가지고 이런 얘기 했어요. 카나다는 공기가 좋아가지고 사람들한테 산소세를 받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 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자연동산에서 산소를 많이 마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호수 남북으로는 한 20 몇 킬로쯤 되고요, 동서로는 한 10km에서 12km 되는 별로 크지 않는 그런 호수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밤에는 북쪽에서 이렇게 헐몬산에서 이렇게 쫙 내려오는 바람 때문에 그 호수가 이렇게 일렁이지만은 낮에는 말입니다. 남쪽에서 이렇게 북쪽으로 불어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남쪽에 앉으시고 사람들이 팔방 이렇게 장방에 된 이렇게 언덕이 있으면은 말씀 전하면 다 잘 들려요. 아마 그 팔복교에 가보면은 아마 그 옆에 예수님이 서시고 사람들이 이렇게 보시면서 말씀을 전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참 지형지물을 잘 사용하셨다 그래 생각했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보면은 너희들은 백합화보다, 백합화가 뭐라 그러죠? 예, 그것보다 또 날아다니는 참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여기에 있는 이 잡초를 누가 키운 사람이 있습니까? 이게 그 무슨 풀이죠? 그 꽃 피는 거? 크로바. 여러분 크로바에 여러분 거름 주셨어요?
아무도 안 준 듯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모습. 이게 주위를 쭉 보면 말입니다. 산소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 나무들이 많은지 참 감사해요. 여러분 일어나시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65세 넘으니까 카나다에서 말입니다. 별로 일 많이 안 해도 정부에서 돈 많이 주지요. 예, 그런 효자가 없어요. 제가 처음에 카나다 오니까 한던 할아버지가 말 식품에서 나는 카나다가 제일 좋아, 이런 효자가 없다는 거예요. 달달이 돈 주는데도 뭐 이렇게 공률 끼면 미리 돈을 주더라고요. 안 그래요? 권사님 조금 많이 받으시죠? 저희들보다 일을 많이 하셨으니까. 예. 그런데 말입니다. 저들도 별로 이렇게 적은 교회니까 이렇게 정부에 많이 세금을 많이 못 냈어요. 보통 사람들이 받는 그 돈을 받는데 말입니다. 저 오늘 아침에도 쌀밥 먹고 왔어요. 예, 쌀밥 먹고. 저희들이 이렇게 클 때 말입니다. 6.25 이후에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쌀밥 먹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그리고 저희 집 앞에 고아원인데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은요, 배가 항상 이렇게 나와요. 임신 아마 8개월, 이렇게 9개월 되도록 항상 나와요. 왜 나온지 아십니까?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은 말입니다. 언제 밥을 안 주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대로 까짓것 먹는 거예요. 예. 여러분 뭐 많이 먹어서 살찐 분도 있겠지만은 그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은 배가 많이 이만해요. 하여튼 음식 보기만 하면 먹는 그런 모습인데, 그러나 부잣집 아이들은요 그렇게 많이 안 먹더라고요. 모두가 날씬한 거, 요즘은 얼마나 날씬한 게 또 유행이잖아요. 많이 안 먹고 다이어트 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하지 마시고 많이 자수시길 바랍니다. 살이 많이 찌신 분이 장수하십니다. 예, 오래 사시려면요 많이 자수시길 바랍니다. 또 운동 많이 하신 분들은 또 살 빠지는 분도 있겠지만요, 저는 이렇게 표준형입니다. 살 많이 찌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원래 모습 이대로. 예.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몸무게 똑같아요. 여러분, 그러나 살이 조금 찌신 분이 장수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장수하시려면 많이 자수시길 바랍니다. 근데 참 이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애굽에서 이끌어내서 광야에 말입니다. 사실 광야는 아무것도 그늘이 없어요. 풀 한 포기 자라는 그런 삭막한 광야, 뜨거운 광야에 낮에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름 기둥으로. 권사님 시내산 올라가 보셨죠? 예. 그 높은 산에서 이래 보면요, 그냥 풀 한 포기가 보이지 않아요.
그 낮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같이 이렇게 여러분 나무 그늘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덥다고 하면 구름을 딱 쳐주시고, 그리고 땅이 건조하기 때문에 바람만 불면 시원합니다. 밤에는 광야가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예, 여기에 저녁이 되면요, 구스 잠바 입어야 돼요. 그 정도로 춥습니다. 근데 밤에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불기둥으로 쫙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로 불기둥으로 일도 하지 않고 그렇게 먹은데도, 공짜로 먹은데도 어떻게 했습니까? 날마다 원망했어요. 저는 날마다 감사해요. 카나다에서 얼마나 돈을 많이 주는지요. 목회할 때보다 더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날짜도 빠지지 않고 너무너무 카나다가 감사해요. 카나다 사신 분은 감사해야 돼요. 좋은 공기 주시고. 여러분 노후에 걱정하십니까? 안 하잖아요. 저도 안 합니다. 예. 하박국이 그랬어요. 떼거리가 없고 전쟁이 쳐들어온 이런 비극 가운데서도 그는 노래했어요. 오직 나는 믿음으로 살리라. 예? 가루단지에 가루가 없고, 예? 우리의 소가 양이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위하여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날마다 찬송하는 찬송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하기만 해봐. 찬송 많이 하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입니다. 광야에 40년 동안 농사지는 그렇게 하나님이 잘해 주신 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어떻게 했습니까? 원망과 불평했어요. 그러니까 장수하지 못합니다. 늘 감사하면요, 소화도 잘 되고 건강합니다. 살이 조금 날씬한 분은 날씬한 대로 감사하고, 살이 찌신 분은 살이 쩐 대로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안 그래요? 감사하면 장수한 줄로 믿습니다. 늘 감사하면서 하시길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희들이 먹고 마실 것 걱정하지 말아라. 백합화를 보라. 날아다니는 참새를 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자연의 모습들을 보면서 늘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가 구할 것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부모님들이 바랄 때 어린아이들이 클 때는 어떻습니까? 건강하게 크고 학교 다닐 때는 1등 한다고 다 1등 하는 게 아니에요. 적당하게만 하면 됩니다. 예. 사실은요, 꼴찌도 감사한 거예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들 그 국민학교 다닐 때 보면요, 뒤에서 껄렁한 아이들이요, 일찍 나와가지고 공부도 제대로 못했는데도 말입니다. 국민학교 졸업하고 난데 비즈니스 해갖고요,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지. 국민학교 다닐 때 공부 늘 1등하고 고등학교 다닐 때, 그리고 경북대학교 다닐 때도 장학생 다녔던 그 사람은 겨우 선생밖에 못하는데, 이 날마다 꼴등하고 골칫덩거리는 이 사람은 비즈니스에 그 돈이 얼마나 많은지, 예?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내일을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대로 꼭 주는 줄로 믿습니다. 광야에 나섰던 사람들 그랬잖아요. 하나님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이게 웬 떡이냐 싶어갖고 그냥 막 바가지로 그냥 자루에 그냥 가득 담아놨어요. 근데 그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다 썩었어요. 예. 우리가 썩을 양식을 위해서 그렇게 일할 필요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무엇을 원하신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늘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믿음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자식들 좀 속 썩이도요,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은 속 썩인 자식이요, 나중에 아이고 내가 이래 속 썩이 부모님이 얼마나 애가 탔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요, 효자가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네. 예, 아멘. 예, 그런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을 좀 크게 해요. 잘 되면 잘 된 대로, 잘 안 되면 잘 되도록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제가 카나다 처음 왔을 때 말입니다. 그냥 가방만 가지고 왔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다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 다 공부하게 하시고, 그리고 집도 하나 이렇게 마련해서 내 집이 있다는 게 참 감사하죠. 사실 그 집 내 집 없어도요, 노인 아파트 가면 너무 편해요. 우리 백건사님 편안하지요. 누가 뭐 도둑 들 것도 없고요. 예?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혼자 사시는데 원베드룸에, 권사님 집 보면요, 집이 뭐 저희들은 뭐 이렇게 집이 있으니까요, 몇 년 지나니까 또 뭐 지붕을 갈아야 된다는 둥, 또 뭐 창문이 어떻다는 둥, 뭐 이런 얘기 그렇게 쓰려고 이렇게 걱정인데, 권사님은 뭐가 창문이 깨지면 그냥 보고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 날로 정부가 와서 해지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렇다고 정부 아파트 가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집 있는 것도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성도들 이렇게 또 이 냄새가 얼마나 좋습니까? 고기 굽는 냄새도 이렇게 맡고 서로 못 뵀던 사람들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뵌 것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아래 서시면서 이렇게 새를 보면서 공중나는 새를 보라, 여기에 있는 백합화를 보라, 아네모를 보라 하시면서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신다. 너희들은 오직 뭐를 구하라 그랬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딛고 있는 이 카나다 땅은요, 오직 믿음만 가지고 살려고 왔던 사람들, 그 청교도들이 온 나라예요. 예. 근데 그들이 여기 와서 믿음도 지키고 세계적인 부자잖아요. 미국과 카나다가요. 예. 그리고 남미를 보세요. 남미는 말입니다. 뭘 하러 갔던 사람들입니까? 스페인, 포르투갈 이런 사람들이 금을 캐려고 남미 갔어요. 근데 금도 못 캐고 돈도 많이 못 벌었어요. 남미 보세요, 여러분. 카나다하고는 상대가 안 됩니다. 상대가 안 돼요. 미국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 주님이 주신 말씀, 들에 있는 백합화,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아무 걱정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사는 것만 걱정해라. 그 믿음 속에 건강도 있고요, 부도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여러분 또 언제 만나는지 아마 추수감사절 때 만나겠죠. 예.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고 자식들이 오직 믿음으로 살도록 꼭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연을 바라보면서 백합화를, 공중 나는 새를 보라고 하시면서 너희들은 이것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해서 하나님이 더하시는 축복을 다 누리도록, 장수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동산교회의 우리 참목사님과 장로님과 권사님, 집사님과 온 성도들 어린아이까지 지켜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여 더하시는 주님의 축복을 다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